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19장 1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9장 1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 549면에 있습니다. 함께 교독을 하시되 저는 온라인에 계신 분들을 위해서 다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하니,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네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어 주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천사가 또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을 물의 힘을 의지하여 40주 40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엘리야가 그곳 굴에 들어가 거기서 머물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엘리야가 듣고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나가 굴 어귀에 서매 소리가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하사엘의 칼을 피하는 자를 예후가 죽일 것이요 예후의 칼을 피하는 자를 엘리사가 죽이리라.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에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엘리야가 거기서 떠나 사밧의 아들 엘리사를 만나니 그가 12 겨릿소를 앞세우고 밭을 가는데 자기는 12째 겨릿소와 함께 있더라. 엘리야가 거기로 건너가서 겉옷을 그의 위에 던졌더니 그가 소를 버리고 엘리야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청하건대 나를 내 부모와 입맞추게 하소서. 그리한 후에 내가 당신을 따르리이다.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돌아가라. 내가 네게 어떻게 행하였는가 하느라. 함께 읽겠습니다. 엘리사가 그를 떠나 돌아가서 한 겨릿소를 가져다가 잡고 소의 기구를 불살라 그 고기를 삶아 백성에게 주어 먹게 하고 일어나 엘리야를 따르며 수종 들었더라. 아멘. 이 세상에서 가장 용감한 사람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용감한 사람을 딱 떠올려 보면 생각이 나는 사람들이 여럿 있습니다. 위험을 무릅쓰고 불길 속에 뛰어들어가는 소방관이라든지, 아니면 총알이 날라오고 이제 폭탄이 터지고 그런데도 적들을 향해 달려가는 군인들을 떠올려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만 용감한 사람들일까요? 성경에 보면 굉장히 용감한 다른 사람들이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왕에게 나타나서 유다인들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나왔던 에스더, 아니면 거대한 장수였던 골리앗에게 갑옷 하나 입지 않고 달려나갔던 다윗, 850이나 되는 여러 선지자들 앞에 딱 당당히 나서는 엘리야의 모습들, 그런 모습들을 보면 아, 용감한 사람들이다, 이런 생각이 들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용감한 사람들이라 그렇다 하더라도 이런 사람들이 두려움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에스더는 왕의 앞에 나가기 전에 수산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유다인들에게 다 모여서 나를 위하여 3일 동안 먹지도 마시지도 말고 함께 금식해달라고 요청을 하기도 했고요. 다윗 왕은 이제 가드왕 아기스 앞에서는 두려움에 떨면서 미친 체를 하며 위기를 넘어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엘리야는 어떻습니까? 바로 전장에만 해도 그 선지자들을 향해서 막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선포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목격하고 그랬는데, 오늘의 엘리야의 모습은 이세벨을 피해서 도망가고 두려움 가운데 떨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엘리야 선지자의 모습을 딱 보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바로 이제 체험했던 선지자입니다. 하나님께서 불을 내려서 제단을 태우시는데 그 불이 제단을 채우는데 그 제단이 어떤 제단이냐? 사람들이 물도 막 갖다가 붓고 이래서 잘 타오르지 않는 그런 제단이잖아요. 실수라도 우연으로라도 불이 붙을 수 없는 그런 제단인데 하나님이 불이 내려서 그 모든 것들을 다 불사르는 것을 지켜보았던 그런 선지자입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계속해서 체험했던 이런 선지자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 선지자가 도망을 가고 있습니다. 도망길에 나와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하나님께 요청하기를, 하나님 나의 생명 이제 거두어 가주십시오. 나 이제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제 다 포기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제 역할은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는 두렵고 나는 지쳤습니다. 하나님 나 데려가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일들을 행하며 그 누구보다도 두려움이 없었던 것 같았던 엘리야였지만 오늘 엘리야의 모습은 한없이 연약한, 우리와도 다를 바 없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께서 부르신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하루하루 한 사람 한 사람들의 삶들을 돌아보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지난 삶들을 딱 돌아보면 저희가 집사님들, 교회에 와 계신 성도님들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하나님께서 그분들의 삶에 어떻게 개입하셨는지를 듣는데 들을 때 너무 놀랍고 신기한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죽을 위기를 막 여러 번 살리시는 것들도 있고 모든 것들을 잃어버리고 나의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을 때 그 순간에 함께 하셔서 그 위기 가운데 건져내시는 그런 하나님들을 보여주신 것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것들을 늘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했던 우리들이지만, 하나님의 채우시고 돌보심을 경험했던 우리들이지만 그런 우리들의 마음 역시 항상 믿음이 충만하고 항상 두려움이 없는 상태로 남아있지는 않습니다. 때로는 우리도 좌절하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도 두려움에 빠져서 아, 하나님 이제까지 했던 것들 이제는 다 멈추고 저는 여기까지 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모든 것을 내려놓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저 열심히 했잖아요. 근데 이제는 지쳐요. 열심히 달려왔잖아요. 그거 아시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더 못하겠어요. 여기까지 제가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연초가 되면 여러 가지 사역들이 교회에서 많이 진행되잖아요. 그러면 여러 가지 사역들을 딱 맡으면서 다들 이렇게 시작합니다. 아, 이번 한 해는 내가 그래도 여기에서 열심히 봉사해야지. 그러면서 열심히 달려나오게 됩니다. 그렇지, 나한테 맡겨진 거니까, 내가 기도하며 준비했던 거니까 열심히 이거 달려가야지, 달려가야지, 달려가야지. 이렇게 되는데 지금 한 10월 중간이 넘어가고 있지요. 요즘은 어떠십니까? 때로는 아, 제가 열심히 1년 동안 달려왔는데 이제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올해는 올해까지 하고 좀 사역을 내려놔야 될 것 같습니다. 봉사는 여기까지 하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이런 마음들이 우리 가운데서도 찾아옵니다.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내가 다른 것들을 이어나가지 못할 때에는 하나님, 여러 가지로 어려움이 있는데 이번엔 재정적인 어려움들이 좀 있어서 제가 다른 데 신경 쓸 여력이 없습니다. 하나님, 올해에는 사람들하고 관계가 있었는데 그런 관계들이 너무 치여서 이제는 사람들을 좀 안 만나고 싶습니다. 하나님, 올해에는 내가 열심히 너무 열심히 했는데 도와주는 사람이 없어서 내가 이 일을 하는데 너무 지쳐서 이제는 내가 스스로 힘으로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이 일들을 내가 이어나가기에 힘이 없고 내가 이 일들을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두려움이 나에게 찾아오기 때문에 나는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내가 아니라 내 주변에 다른 사람들 많이 있는데, 잘하는 사람들 많이 있는데 그 사람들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게 됩니다. 너무나도 동일한 모습들을 계속해서 볼 수 있어서 놀라웠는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지쳐있고 심지어 나의 생명마저 걷어가 달라는 엘리야에게 다가가서 이야기하십니다. 엘리야가 나의 생명 걷어가 주십시오. 나 아무것도 못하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보내주십니다. 그리고 천사를 통해서 어떤 것들을 베풀어 주시냐? 먹을 것과 마실 것들, 당장 그때 필요한 그런 것들을 채워주십니다. 먹고 마시는 것들을 채워주면 우리가 생명을 잃어버리는 게 아니라 생명을 얻게 되지요. 힘을 얻게 되지요. 하나님, 저 아무것도 못하겠어요. 저 데려가 주세요. 저 하나님 다 포기하고 싶습니다. 그랬는데 하나님께서는 천사 싹 보내주셔가지고 야, 먹을 거 내가 채워줄게. 뭐 일어나 보니까 머리맡 위에 이제 숯불에 구운 떡하고 물이 딱 이렇게 딱 있습니다. 먹고 마시고 또 나가지고, 아, 나 이제 못하겠다. <laughs> 하나님, 그래요. 그래, 아, 하나님 채워주셨는데 고민해봤는데 그래도 좀 안 될 것 같아요. 그랬더니 천사가 또 다시 찾아와가지고 또 먹을 걸 줍니다. 그러면서 한 번 더 이야기하죠. 너한테 맡겨진 이 일을 감당하기에 네가 이대로는 못할 것 같으니까, 이대로는 네가 힘이 없고 지쳐서 이걸 감당하지 못할 것 같으니까 이거 먹고 좀 힘을 내라고 그렇게 어루만지며 그에게 또다시 먹을 걸 줍니다. 그리고 그 힘을 힘입어서 엘리야가 40일을 또 지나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굴에 딱 들어가서 딱 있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이번에는 또 그 엘리야에게 찾아옵니다. 하나님이 음성이 딱 들려오는데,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엘리야가 딱 응답하죠. 지금 상황들 딱 보여드리면서, 하나님, 제가 지금 여기 와 있는 이유가 이렇습니다. 제가 하나님 여기까지 밑에까지 내려왔던, 도망갔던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주셨던 그 일들, 저한테 하라고 하셨던 일들 제가 다 이제까지 잘 감당했는데요. 하나님, 이제는 못할 것 같습니다. 저랑 같이 했던 사람들 다 어디 갔습니까? 다 죽었잖아요. 나랑 같이 수고했던 사람들 이제 아무도 없잖아요. 저 스스로 이제 지쳐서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그런 엘리야에게 또 여러 가지를 보여주시면서 세미한 음성 가운데 엘리야에게 한 번 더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미한 음성, 영어로 이 부분을 되게 부드러운 속삭임, gentle whisper라고 번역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부드럽게 하나님께서 막 소리치면서 너 훈계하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지쳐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있다는 그런 엘리야에게 토닥이듯이 이렇게 어루만지듯이 이야기하십니다. 똑같이 이야기하시죠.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하나님, 저 못하겠습니다. 진짜 힘들어요, 하나님. 이제까지 돌아왔더니 이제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그 일들을 같이 할 수 있는 이런 사람들을 세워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 사람들을 딱 세워주면서 이들을 네가 기름을 붓고 그들이 나한테 맡겨진 그 사명들을 감당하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또 이야기하시죠. 내가 이 가운데에, 이스라엘 가운데 7,000명의 사람을 남겨두겠다. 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하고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들을 너한테 이 자리에 남겨주겠다 이야기하십니다.
딱 이 모습을 보면 하나님 저 도저히 못하겠습니다 딱 이러고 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이걸 감당할 수 있는 딱 그만큼의 힘을 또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또 못하겠습니다. 그때 또 그 힘을 주시고, 하나님 이제는 도저히 혼자서 못하겠습니다. 저 보십시오. 이제 도와줄 사람 아무도 없고 나 혼자 하잖아요. 이제 못할 것 같습니다. 이젠 정말 못할 것 같습니다. 딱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니 걱정하지 마. 내가 너와 함께 할 수 있는 동역자들을 이렇게 이렇게 준비해 두었어. 네가 지치고 힘들어서 아무것도 못할 것 같을 때 내가 너를 위해서 준비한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과 네가 하나 되어서 일들을 같이 감당해 주어라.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며 여러 가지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들 똑같습니다. 여러 가지로 지치고 힘들어가지고 하나님 이제 여기까지입니다. 내가 더 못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때 정말로 딱 좀씩 더 이어나갈 수 있는 힘들을 더해 주십니다. 그리고 내가 아무것도 못하고 도저히 혼자밖에 없어서 이거는 이제는 못하겠습니다. 그럴 때 그 속에서 아니야, 내가 너와 함께 이 일들을 감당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내가 준비해뒀어. 그 사람들과 함께 네가 내가 너에게 맡겨두었던 그 사명을 감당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일산충신교회에 제가 오게 되고 영어성경학교를 맡게 되며 진행하게 된 지 지금이 거의 한 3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처음에 왔었을 때는 아무도 없었어요. 코로나가 딱 끝나고 한창 코로나 중에 왔더니 이거를 오프라인으로 만날 수도 없고 진행을 해야 되겠는데 온라인으로 진행하면서 딱 하는데 기존에 하셨던 선생님들도 안 계시고 부장 선생님도 그때는 이제 어려우시다 그러셔가지고 처음에 딱 왔는데 아무도 없는 거예요. 아, 진짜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 그러면서 그래도 시작을 했습니다. 부장 선생님 딱 한 분 세우고 같이 붙잡아 달라 그러고 선생님 이것만 좀 부탁드립니다 그러면서 같이 이제 둘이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영어 성경학교 이렇게 잽스반을 하면서 여러 가지 기초적인 것들을 가르쳐주는 반들을 진행을 했고, 그리고 또 초등학교 고학년 아이들을 대상으로는 성경을 그래도 한번 읽었으면 좋겠다 해서 두란노 어린이 그림 성경을 영어 버전으로 원래 있는데 그거를 같이 읽어나가는 그런 과정들, 이런 것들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딱 한 해를 딱 지나가고 이 상태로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 너무 힘든 것 같은데 혼자서 이렇게 하는 거 조금 너무 어려운 것 같은데 어떨까요? 그랬는데 그때 또 몇 분 도와주실 수 있는 분들을 더 붙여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회계나 이런 것들을 감당할 수 있는 다른 선생님들 다시 붙어주시고, 2년차 때 이제 이런 것들을 더 도와주실 선생님들도 붙고, 그리고 아이들도 이제 더 하고 싶다는 아이들이 생기고 그래가지고 이제 또다시 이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2년차에는 기존에 그 Beginner's Bible 했던 애들이 끝났으니까 또 다른 거를 시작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또 다른 성경을 읽자. 그래서 이제 Storybook Bible이라는 다른 영어 성경을 가지고 아이들하고 또 성경 일독을 하고, Beginner's Bible은 잽스했던 애들하고 또 한 번 읽고, 아무것도 안 했던 애들은 잽스를 또 시작하고, 이렇게 또 열고 이렇게 딱 진행하다가, 애들이 보니까 잽스를 열심히 했는데 모르는 성경을 읽을 수가 없어가지고 파닉스 반을 또 열어가지고 일주일에 4개의 반을 동시에 개설해서 이제 수요일, 금요일날, 토요일날, 주일날 하나씩 반씩 이렇게 운영하면서 또 1년을 보냈습니다. 둘째 딱 이제 2년차 때가 되니까 조금 더 그래도 체계가 잡히는 것 같고, 선생님들도 여러 또 도와주신 분들이 있으셔가지고 일들을 이렇게 딱 감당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 3년차가 돼서 올해 초가 돼서 이제 새 일을 새롭게 시작하게 됐습니다. 여러 가지 반들을 딱 준비하고 이렇게 딱 운영을 시작하게 됐는데, 시작한 지 한두 주 지났나, 그때 제가 각 반톡에도 연락을 못할 만큼 급박하게 응급실에 들어가게 되면서 모든 것들을 멈춰서게 됐어요. 파닉스 반, Beginner's Bible, 그리고 잽스 Storybook Bible, 그 CB라 그래서 그 Storybook Bible을 끝낸 분들을 위한 또 다른 영어 반을 열었는데 그 반 모이는 것까지 다 다시 한번 멈추게 된 거예요. 그리고 돌아와서는 처음에는 와, 이제는 내가 회복하기가 급하니까 <laughs> 일단은 지금은 아무것도 시작을 못하고 언제 시작할지 기약조차 제가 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그렇게 딱 진행하다가, 그러면은 이제 조금 체력이 좀 돌아왔으니까 토요반 하나 열어야겠다. 그래서 토요반 딱 열고, 나머지는 제가 아직은 기약이 없어요. 이런 거 할 수 있는 여력이 없습니다. 그러는데 다른 분이 딱 오셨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 그 전도사님 이렇게 같이 사역하고 하시는데 제가 다른 건 몰라도 한 반 정도 이렇게 맡아가지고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섬기겠습니다 하시는 분이 오신 거예요. 이거 언제 시작할지 제가 계획이 없었던 건데, 그럼 그분께 이제 부탁드리고, 제가 그럼 이 일들을 같이 감당할 수 있는 다른 선생님, 보조 선생님들 같이 해가지고 이 반 개설할 수 있도록, 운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파닉스 반 다시 준비하게 되고 열리게 되고, 그리고 지금 아이들이 10명 이상 또 모집돼가지고 또 그 반이 주일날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두 개 반이 더 남아있어요. Beginners Bible하고 이제 잽스반 두 개 반이 아직 시작을 못하고 남아있는데, Beginners Bible도 이걸 도와주시겠다고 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또 뛰어난 이제 강사님이 계셔가지고 이분하고 이제 일정 차 가지고 준비해서 또 이 반도 개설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아직 딱딱딱딱 모든 것들이 원하는 대로 나의 뜻대로 딱 이루어지는 것들은 아니지만 오히려 진짜 내가 아무것도 못하고 앞으로도 못할 것 같아서 다 포기하고 싶을 이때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막 보내주시는 거예요. 저 이제 못하겠는데요. 딱 그러는데 걱정하지 마. 네가 일하는 거 하나만 딱, 네가 지금 할 수 있는 거 그거 하나만 감당하고 있어봐. 내가 나머지 거 사람을 막 보내주시는데 이거는 내가 안 해도 되게 뛰어난 분들이 타다닥 붙고 더 열심히 내가 혼자 할 수 있었던 건 이상으로 이것들을 감당해 주실 분들을 딱 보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여러 가지 반들이 개설되고 이렇게 딱 운영되는 것들 바라보고 준비하면서 아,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또 보내주시고 일하시겠구나 이런 생각을 그리고 또 기대를 하게 됩니다. 연말이 되다 보니 많은 선생님들 중에서도 이제 교회학교 섬기신 선생님들 중에서도 많은 봉사를 섬기시고 있는 성도님 분들 중에서도 아, 이제는 힘들어서 내가 내려놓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생각 드는 것도 당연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만큼 열심히 했으니까, 그만큼 열심히 달려왔으니까 지치고 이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정말로 못하겠을 때, 지금 정말 포기하고 싶을 때 다시 한번 하나님께 이 문제를 가지고 한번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저 내년이 어떻게 될지 몰라서 두렵습니다. 하나님, 다른 것들이 지쳐서 내가 이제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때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이것들 가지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너 왜 못하겠어? 더 해야지, 열심히 해야지 막 이런 식으로 책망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부드럽게 딱 안아주시면서 채워주시면서 네가 지금 가장 힘들어하는 이것들 나도 알지. 네가 가장 피곤해하는 것들 알지. 내가 그거 도와줄게. 그러면서 이제 일용할 양식들을 채워주시고 하루하루 그때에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이걸 내가 또 혼자 하려니까 어렵습니다. 하나님, 나 이거 같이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무도 없어요. 다 죽고 이제 나 혼자 남았습니다. 이럴 때 하나님께서 아니야, 아니야. 내가 이 세대의 바알에 무릎 꿇지 않은 자들을 준비해둘게. 남겨진 자들을 내가 너를 위해서 준비해줄게. 제가 사역하고 싶은데 이거를 같이 할 사람이 없어요? 걱정하지 마. 내가 준비해줄게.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 가지 사역들을 진행해 나가시면서 아, 이제는 더 못하시겠다고, 이제는 지치시겠다고 하실 때 한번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또 기도하며 나아가시기 원합니다. 그러면서 기도할 때 하나님, 나랑 같이 일할 사람들을 보내주세요. 하나님, 내가 혼자 하니까 이게 너무 힘들어요. 어렵습니다. 하나님 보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기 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또 정말로 놀랍게도 예상치도 못하는 방법으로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고 우리들과 함께 이 길을 걸어갈 자들을 채워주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언제까지 이 믿음의 경주를, 언제까지 이 봉사를 달려나가야 될까요? 답은 하나입니다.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어느 자리가 됐든지 간에. 제가 이거는 이제 육체적인 한계 때문에, 여러 가지 한계 때문에 내가 이건 못하겠어요. 그러면 이제 잘 음성을 들어보시면 다른 사람들이 또 열심히 사람들을 찾고 구하는 일들이 많이 있는데 그 속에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어요. 뭐 내가 육체적으로 하는 것들이 어렵다. 기도팀에서 열심히 같이 기도할 사람들을 찾고 있는 사람들이 있고요. 내가 그래도 조금 여력이 된다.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여력이 된다. 그 봉사를 같이 하기를 원해서 같이 기도하시는 다른 분들이 꼭 계십니다. 그런 분들과 함께 계속해서 이 사역을 달려나가기 원합니다. 지치고 힘들 때마다 하나님께 구하고 엎드리며 하나님의 새 힘을 공급받고, 그래서 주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나의 힘이 아닌 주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이 일들 감당해 나가기 원합니다. 언제까지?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힘들고 지치고 아팠을 때, 아, 진짜 내가 지금 많을 수 있는 이 말씀이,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이 사역이 지금 아니면 못하는구나라는 것을 또 느낄 수 있게 됐습니다. 아, 내가 진짜로 목소리가 안 나오면 전하고 싶어도 말을 못 전하는구나. 내가 힘이 빠지면 걸을 수가 없는데, 내가 일어날 수가 없는데, 그때는 내가 섬기고 싶어도 못하는구나를 확실하게 딱 느끼니까, 지금 그래도 내가 할 수 있을 때, 지금 내가 그래도 뭔가 여력이 있을 때, 아, 지금이 내가 할 수 있는 어쩌면 정말 최고의 때가 지금이지 않을까라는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됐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모두가 함께 이 마음을 가지고 올해 마무리까지 잘 마치고 내년을 새롭게 또 준비하며 내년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실지를 바라보고 함께 그 일들을 위해서, 동역할 자들을 위해서 찾고 구하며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들에게 하나님, 우리들에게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들이 지치고 넘어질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필요를 아시고 우리들의 필요를 채워주시며 우리들의 기도에 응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의 힘으로 이 일들을 감당하기 너무나도 지치고 어렵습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할 수 있는 사람들을 보내주십시오. 여럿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 이 일들 그냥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을 주님 보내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 사역 제가 끝까지 달려가고 싶습니다.
하나님, 제가 지금은 지치고 힘들어서 다 포기하고 싶다고 엎드려 있지만, 내려앉아 있지만, 하나님, 그래도 하나님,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내가 주님께 쓰임받기 원합니다. 하나님, 나 주님 붙잡아 주시고 이끌어 주십시오. 우리 아버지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들을 주님 이끌어 주셔서 주님께서 찾으시는 그 길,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 길, 우리가 그 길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세요. 우리와 늘 함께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